요거 연속 뺑뺑이에요. 약으로. 자, 예, 지금도 떼기 잡기예요. 예. 그리고 장풍 똑같아요. 요거까지 이러면 또 뺑뺑입니다. 지금 블랑카도 이거 다 맞아요. 블랑카도 요거 좀 이상해. 자, 셋, 넷, 약손, 요거 CPS. 자, 알겠습니다.
샤프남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샤프냐님 2,000원 슈퍼채팅 후원 감사하고 캐릭터 CPS 설명 좀 해주세요.
추식검 캐릭터 CPS 설명 좀 해줘요.
자, CPS란 기본적으로 자, 강제 연결이고 약발, 켄 같은 경우, 류 같은 경우는 앉아 약발하고 중립해놓고 약발하고 큰손하고 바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러면은 가드를 해도 뚫고 다 맞아요. 원래 약발하고 큰손 하면은 안 맞아요. 제가 가드를 시켜볼게요. 혼다를. 자, 설정. 요럴 때 한 번씩 하는 건 너무 좋네요. 자, 이러면 자, 한 번 하고 그 다음 누르면 가드가 돼요. 약발하고 이게 CPS. 근데 약발하고 바로 큰손. 그쵸? 가드 되죠? 가드 돼요. 안 돼요. 강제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약발하고 약발과 큰 손을 동시에, 약발과 중손을 동시에, 약발과 약손을 동시에 다 맞아요. 보세요. 약손까지 맞았죠? 중손까지 맞았죠? 큰 손까지 맞죠? 예, 요게 CPS입니다. 요런 다음에 그 다음에 입력은 똑같아요. 예, 승용 치면 돼요. 그냥 큰 손하고 승용하듯이 약발 CPS 승용. 요게 됩니다. 그쵸? 중손도 마찬가지예요. 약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약발하고 묶여있으면, 손들이 약발하고 묶여있으면 손이 입력이 돼요. 손이. 너 왜 손이 입력이 안 되냐? 그쵸? 같이 누르면 손이 입력이 되기 때문에 CPS가 되는 거예요. 그쵸? 약손도 돼요. 요게 CPS. 그리고 가일로 볼게요. 가일의 CPS. 자, 똑같아요. 보십시오. 약발 큰손 나가죠. 요거를 응용한 게 무한 콤보. 요런 식으로. 예.
잠깐만, 이게 연습 모드라 안 맞을 때가 있더라고, 요게. 예. 똑같습니다. 약발 큰 손, 약발 큰 손, 약발 중손, 약발 약손. 4단치기 한번 해볼게요. CPS로. 이게 CPS로 지금 4단치기 했고, 요게 4단치기 CPS 했네. 요거는 큰 손으로 CPS. 예, 여러가지 응용이 있습니다. 발끝만 닿으면, 예. 이게 연습 모드가 요런 식으로 나가. 이거 좀 약간 버그인데, 큰 손이 back knuckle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어퍼가 나가죠. 잘못된 거예요. 예. 그리고 장풍 똑같아요. 요것도 CPS, 마지막에는 CPS. 예, 요런 게 있습니다. 또 잠깐만, 켄 회오리, 아, 켄. 잠깐만, 이거 발로그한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저번에 했다가 실패한 게 있는데, 자, 예, 이게 다 돼요, 이게. 예, 예. 요거까지. 이러면 또 뺑뺑입니다. 지금 연습 모드라서 뺑뺑이 안 되는데, 블랑카도 마찬가지예요. 블랑카도 이거 다 맞아요. 블랑카도 요거 회오리까지 무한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다른 캐릭이 안 맞고, 자, 이 두 방 맞으면서 착지 타이밍에 승룡까지 꼭 맞아요. 이러면 또 무한 스턴입니다. 예, 특히 바이슨한테 많이 하죠. 바이슨한테 가장 무난한 거, 바이슨한테 켄이. 요거 많이, 왜 이렇게 또 기어가냐. 이거 왜 이러냐. 이게 연습 모드라 좀 이상해. 자, 셋, 넷, 약손, 요거 CPS 요렇게 때리면, 예, 또 스턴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요런 것도 있어요. 더 켄과 류의 차이점. 가드 되죠 지금. 연속으로 안 들어가면은 이게 막아지는 건데, 켄은 점프해서 3단이 돼요. 이게 됩니다. 근데 류는 안 돼요. 류는 이렇게 해도 안 맞아요. 대신에 여기서 지금은 중손이 접혀 들어갔는데 펴서 들어갈 때, 야, 왜 또 접혀 들어가냐. 가드 되죠? 이게 장풍의 차이예요. 켄의 장풍은 느리고, 이거 보세요. 가드가 되잖아. 근데 류로 바꾸면 보세요. 맞아요. 류는 맞습니다. 장풍의 차이예요, 이게. 그래서 류가 장풍이 좋아요. 하지만 3단치기 안 맞는다는 거. 예. 안 맞죠? 정확히 때려야 돼. 정확히 때려야 돼. 타점을 높게. 특히 장기에프나 바이슨도 마찬가지로. 타점을 높게 해야 때릴 수가 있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타점을 좀 낮게 하면 안 들어가요. 요런 차이가 있고, 선풍각 넘어지죠. 예, 선풍각 넘어지죠. 근데 켄은 안 넘어져요. 예. 이래서 류와 켄에 서로 싸우게 되면 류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켄은 걸음이 빨라. 발싸움이 저는 좀 낫다고 봐요, 켄보다. 예, 요런 식으로 가서 막 이런 움직임이 빨라. 그래서 저는 류 대 켄 할 때 장풍을 거의 안 써요. 장풍 캐릭에서는 밀려. 켄이 밀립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붙어서 발싸움으로 많이 가려고 해요. 요런 식으로. 예. 자, 요런 것도 되고. 요렇게 하고, 그리고 요거. 그렇죠. 요거예요. 예. 한번 던지고, 또 앞으로 가네. 그렇죠. 반대로 와. 자, 역잡기 하다가 맞아요. 이렇게 하면. 이러고 선풍가 왔는데 잡아야겠다 하다가 맞습니다. 이거 또 왜 이렇게 타이밍이 왜 이러냐. 앞으로 가네. 연습 모드는 좀 약간 버그성이 있어서 잘 안 되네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CPS. 떼기 잡기. 방금 떼기 잡기 됐죠? 약발 집, 뗄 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유다. 승룡을 만약에 하게 되면 이 엘리베이터 태우는 게 안 되고, 만약에 가만히 있거나 뒤로 뛰거나 뭐 그런 움직임이 보면 무조건 잡힙니다. 예, 지금도 떼기 잡기예요. 예. 자, 지금도 마찬가지고. 예, 지금도 마찬가지. 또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
식으로. 자, 한번 누르면서 앞으로 가고 뒤로 빠지면서 어퍼가 나가는 거예요. 그쵸? 지금 나갔죠? 한 번만 눌렀는데. 그쵸? 두 번 나갔죠? 예, 이럴 때 누르면서 약손이 나가고 떼면서 어퍼가 나가는, 예, 떼면서 어퍼가 나가는. 여기 있다가 보세요. 한번 뗄게요. 떼기만 해도 기술이 나가요. 이렇게 나가죠. 요런 게 이제 음입력 방법 때리기. 예, 요거를 발록으로 권항이 많이 때리는, 요런 식으로 많이 때려요. 요런 식으로. 자, 기술이 이렇게 서툴러. 자, 요런 식으로. 바이슨? 바이슨은 뭐가 있을까요? 제일 국민 콤보. 8단치기. 약손 두 번. 앉아 중손 큰발. 이건 CPS랑 전혀 상관없고. 예. 반대로 점프로 하게 되면 이거는 인터벌을 주고서 약손을 누르는 거. 예. 약손을 적절한 타이밍에. 약간 이렇게 안 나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살짝 delay를 줘서 이러면은 영구적으로 때릴 수 있습니다. 가일 같은 경우한테 보세요. 이렇게 영구적으로 때릴 수 있어요. 계속 충전이 돼요. W까지. 바이슨들이 이렇게 많이 때리죠. 오히려 이런 8단 콤보를 오히려 잘 안 써요. 가일한테. 요런 식으로 때려요. 미스가 나더라도 땅, 느낌은 항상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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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땅, 땅, W, 땅, 땅, W 요런 리듬. 예, 처음에는 굉장히 안 되는데 반대로 무한도 똑같아요. 앉아 약손 두 번, 하나 둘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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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W. 똑같은 원리입니다. 예, 무한 W. 그 형님들께서 좀 피로하게 생각하는 무한 W. 앉아 약손 두 번 W. 레버를 굉장히 빨리 움직여요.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W, 하나 둘 W, 하나 둘 W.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연습 모드가 뭔가 약간 아다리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또 우리 세코님이 기술 기가 막히게 써주시는데, 예. 이러고 머리차기까지. 이러고 머리차기. 하나, 둘, 셋, 머리차기. 하나, 둘, 셋, 넷, 머리차기. 예. 똑같죠? 바이슨도 지금 머리차기 했는데 똑같습니다. 류도. 켄도 똑같고 류도 똑같고. 앉아 약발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머리차기. 이 머리차기는 약발과 강발을 따락 무한 W 하듯이 따락 하면서 앞으로 뛰면 돼요. 이러고 뛰면 돼요. 앞으로. 앞으로 큰 발을 하는 거를 약발을 먼저 한번 더 눌러주면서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 머리차기. 요런 식으로. 예. 그러면 또 뺑뺑이죠. 만약 역가드 떴다. 하나, 둘, 셋, 넷, 네 번. 정가드 떴다. 하나, 둘, 셋, 넷, 머리차기. 이 정가드 쪄서 약발 네 번만 들어가면 머리차기 하면은 또 다시 스턴입니다. 예, 요런 게 있어요. 예. 하나, 둘, 셋, 넷. 그쵸. 순차 입력. 요거 연속 뺑뺑이에요. 약발 3번 들어가면 이거 사가트한테 많이 써요. 장기에프도 그러고 특히 사가트한테. 류가 연속으로 스턴 돌리는 것도 보셨을 거예요. 예. 하나, 둘, 셋. 원래 다른 캐릭터는 점프 써서 때리고 약발 두 번까지밖에 안 들어가요. 이게 세 번이 안 들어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렇게 길게 나오는데 사가트, 장기에프 등은 약발 세 번이 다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이러면 스턴. 무한 스턴이에요. 무한 스턴. 이러면 늦었고. 이러면은 무한 스턴. 지금 늦었고. 지금도 늦었고. 실패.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하면 계속 무한 스턴. 달심한테도 될 거예요. 달심. 장기에프나 달심한테도 될 거예요. 장기에프도 되죠. 무한 스턴. 장기에프도 되고. 달심. 달심은 안 됐나? 달심은 잘 안 됐나 보다. 달심은 잘 안 되네요. 제일 많이 맞는 친구들 달심, 장기에프, 사가트 다 맞아요. 특히 가일로 했을 때는 바이슨도 잘 맞습니다. 모든 콤보가 다 맞아요. 예. 이것도 안 되네. 아, 이거 이렇게 되는구나. 이러니까 안 되지.
원래 이게 이 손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연습 모드의 오류. 자, 여기까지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12시가 다 됐고, 예, 간단하게, 예, 궁금하셨던 거 있으면 여쭤봐 달라고 했고, CPS를 간략하게 설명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류켄 유저분들은 CPS는 기본이고, 예전에는 기본기 싸움, 발싸움, 선풍각 하는 거, 거리 싸움, 발싸움 요런 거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뭐 CPS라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기본이 됐습니다. 예. 류켄 유저분들은, 예, 요런 CPS 기술 뭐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약발하고 중립해 놓고 약발하고 큰 손 누르면 되는 거니까요. 자, 어떤 일이 되게 쉬워 보인다는 건 그건 그 사람이 싹고수라는 뜻이다 라는 게 검은캔님을 두고 하는 말이네요. 감사합니다. 강동네 형님. 자, 뭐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전부터 뭐 교육방송 뭐 이렇게 궁금하신 뭐 기술이라든가 그런 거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맨날 경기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알려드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잠시나마 우리 샤프나님이 말씀 주셔서 예, 따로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정말로 조만간 이런 뭐 CPS라든가 다른 여러가지 기술이 있는 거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셰프나님. 자, 오늘도 일정이 다 끝났네요. 오늘도 뭐 편안하게 공방하면서 대보랑 놀아볼까 했는데 이 친구도 굉장히 바쁜 것 같아요. 그냥 약속을 잡지 말고 시간이 날 때 너와 내가 시간이 동시에 되면 그때 하는 쪽으로 붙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우리 대보랑은. 예, 그리고 내일은 자, 재밌는 경기 진원캔과 광명의 경기가 있고요. 그리고 진원캔과 제가 먹고 광명하고 장우지가 먹는 경기가 있습니다. 10시부터 시작이 될 거고요. 자, 그 경기는 내일 하도록 하고, 자, 가장 배우기 쉬운 캐릭이요. 처음에는 가장 쉬운 건 솔직히 바이슨이 쉬워요. 예, 바이슨이 가장 좀 화력도 세고, 쉽기도 하고, 그리고 또 류나 켄 무난합니다. 류나 켄은 언제든지 무난해요. 예, 근데 처음에 이제 만약에 가일이나 뭐 그런 캐릭을 배우려고 하면 처음에는 굉장히 고난한데 중고수 이상만 넘어가면 좀 쓸만합니다. 가일은. 예, 왜 그러냐면 상대방의 움직임을 보고서 좀 때리는 캐릭이라 가능해. 어떤 상대한테도 맞춰서 할 수 있는 그런 캐릭이라고 봐요. 예, 바이슨 괜찮아요. 처음엔 바이슨으로 맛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알려주신 컷 편집해서 command 넣고 캐릭터마다 올려주시면 될 듯. 겐소쿠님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강릉동네 형님, 강릉에 사시나요? 저도 일 때문에 강릉에 있습니다. 아, 정말 좋은 곳, 아름다운 곳에 사십니다. 강릉 가면은 거기 바닷가도 가고 설악산도 가고 막 하면 너무 좋아요.
자, 형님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 내일은 좀 재밌을 거예요. 내일은 저 진원캔하고 광명하고의 1대1 경기도 있고, 저랑 진원캔이 먹고, 진원캔도 이제 개국을 했고, 예, 진원캔도 이제 방송을 하니까 우리 형님들께서도 진원캔TV 가서 한 번씩 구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